2011년 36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안 주어진 문장입니다. 첫 단어에 이 they라고 하는 대명사가 무엇을 가르치고 있는가? 대단히 중요하지요. 그들은 디키에게서 그의 아침밥을 빼앗았습니다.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절입니다. 그렇죠? 그 음식이 하나의 보상으로 사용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여기에 이제 중요한 시그널이 하나 있습니다. A reward. 그 다음에 그는 여기 또 부사절이 있습니다. 그는 한 조각의 음식을 받았습니다. 그가 안경을 쓸 때마다. 그렇죠? 자, 그가 안경을 썼다. 중요한 내용 같습니다. 그죠? 안경을 쓸 때마다 음식 하나를 받았어요. 그런 얘기입니다. 보십시다. 자, 가시면 행동 형성하기, shaping, 행동 형성하기는 새로운 하나의 행동을 가르치는 방법입니다. 전체 행동의 일련의 작은 행동들을 권유함으로써, 예를 들어서 이러한 접근법은 지금 혼란해하는 한 소년이 있어요. 그 소년 이름이 디키입니다. 디키라는 이름을 가진 한 혼란해하는 작은 소년에게 뭡니까? 이거죠. 백내장 수술을 받은 이후에 안경을 쓰는 것을 가르치도록 하기 위해서 이 방법이 사용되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명사절이 보입니다. 그렇죠? 그의 의사가 걱정을 하였습니다. 안경을 쓰지 않으면 그의 시력이 영원히 퇴화할 것이라고. 됐죠? 자, 그 다음에 안경을 단지 언급만 한다 하더라도 그러나 디키는 엄청난 화를 내었습니다. So, 그래서 그는 연구자들은 행동 형성학이라고 하는 방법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마음을 좀 느긋하게 해서 편하게 해서 그가 안경을 써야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도록 하기 위해서. 나중에 그런 절차를 진행하다 보니 나중에 그는 안경을 써야 했습니다. 또 다른 어떤 보상을 받도록 하기 위해서. 이 부분이 좀 그 글의 흐름이 단절되었다는 걸 느끼고 있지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앞문장과 비교를 해봅니다. 이 문장과 비교해보면 아하, 그 they가 지칭하는 것이 얘겠다라는 생각을 하지요. researchers를 받습니다. They는. 그 다음에 또 결정적인 단서가 하나 있군요. 여기 보면 a reward, 하나의 보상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another reward가 있어요. 또 다른 보상. 그렇죠? 하나의 보상으로서 사용했는데 또 다른 보상을 받는다. 그런 얘기인 것이죠. 그러니까 얘 다음에 얘가 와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내용적으로 보면 그는 안경을 쓸 때마다 음식 한 조각을 받았습니다. 라는 얘기 뭐예요? 이걸 가리키죠? 그런 절차. 음? 그런 절차를 쭉 진행하다 보니 나중에, 그래서 얘는 얘를 가리키는 겁니다. 안경을 쓸 때마다 음식 한 조각을 받았어. 그런 절차가 진행되고 나서는 나중에 그는 안경을 써야 했어요. 또 다른 보상을 받기 위해서. 그러므로 4번이 우린 정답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5번 이하를 보도록 할까요? 그래서 18일이 지난 이후에 디키는 점진적인 어떤 단계를 지나서 하루에 12시간 이상 동안 그의 안경을 쓰는 것을 배웠습니다.